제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 모두와 내 세 번째 다리를 걸겠다. 너는 무엇을 걸래? 까지 가능한 상태입니다. 세차에 인생을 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밑돌쇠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작업할 차량은 인류 역사상 가장 폭력적인 해 2018년형의 BMW 330e를 작업했습니다. 그 폭력적인 탄생연도만큼이나 차량 상태 또한 어마무시한 상태입니다. 아니 돌쇠야, 아무리 3 시리즈라고 해도 맹세계 BMW인데 차 꼬라지가 이게 뭐냐? 조작 아니냐? 라는 의심이 드실 겁니다. 특히 시트나 바닥에 녹은 밀크쉐이크가 딱딱하게 굳어서 우유 썩은 냄새가 피어 올라왔습니다. 실내도 실내지만 외장도 상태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휠은 차를 뽑은 이후로 단 한 번도 세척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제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 모두와 내 세 번째 다리를 걸겠다. 너는 무엇을 걸래? 까지 가능한 상태입니다. 과연 밑돌쇠의 작업으로 혼자 딸아이를 키우는 어머님의 BMW를 얼마나 바꿀 수 있을지 완벽 변화 과정을 함께 해주시고 차주 어머니와 딸아이의 반응이 영상 끝에 있으니 끝까지 봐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말라구. 자, 오늘은 매트 작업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매트에 밀크쉐이크가 엎질러졌고 그게 오랜 시간 방치되어서 유분과 당분이 눌러붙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먼저 성진옵티마 서팀 세차기로 방치된 오물을 살짝 제거해 준 다음에 클리너를 뿌려주고 드릴 브러쉬를 돌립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옵티마 서팀기로 잔여 세제 귓방맹이를 시원하게 때려주면 NO! 매트가 깔끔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BMW의 인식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BMW는 미국에서 Ultimate Driving Machine, 궁극의 운전기계라고 해서 운전하는 맛이 좋은 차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고급형에 가까운 3 시리즈부터 럭셔리 SUV XM 시리즈까지 20개의 다양한 시리즈의 모델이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BMW 타는데 유지비나 뭐 신뢰성이 높냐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냥 BMW 타는 그 자체가 클래스 있는 느낌에 운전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뭐 신뢰도는 그리 중요하지 않기도 하겠습니다만 미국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미국에는 슈퍼카 티어 말고 보급형 럭셔리 브랜드들은 고장이 잘 나지 않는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렉서스가 고급형 자동차인데도 내구성도 좋고 고장도 잘 안 나고 오래 탈 수 있다는 그 기준점을 엄청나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은 보급형 럭셔리 브랜드 자동차들도 어느 정도 잔고장이 안 나기를 기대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뭐 친구가 BMW를 끌고 다닌다 그러면 이런 말을 할 겁니다. 마 행님이 마 BMW다 알았나? 내가 한번 몰아보니까 운전하는 맛도 죽이고 마 운전 딱 해보면은 분명히 나는 마트 가는데 도착하면 홍콩 가 있는 게 BMW다 야. 어? 그리고 생각보다 고장도 안 나고 임마 죽인다 임마. 유지비용 졸라 든다던데 뭐라 하노? 엔진오일 한 번씩 갈아주고 워터 펌프 한 번씩 갈아주고 뭐 냉각기도 한 번 갈았고 산소 센서도 갈고 타이밍 체인도 한 번 갈았는데 뭐 가는데 뭐 200밖에 안 들었으니까 뭐 선방한 거지. 아이, 이 새끼 뭐 하는 새끼고 싶을 겁니다. 이게 흔히 미국에서 BMW 오너와 비 BMW 오너 사이의 대화이기도 한데, 그래서 주로 잔고장 신봉자들이 BMW 잔고장이 많다 뭐다 합니다만은 사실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BMW가 유지비용이 많이 든다고 해도 운전하는 맛 하나로 다 용서가 된다는 게 자동차 매니아들 사이에서의 항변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Take good care of it. It will return the favor. 관리를 잘해라. 그만큼 보상이 돌아온다. 마치 연애 조언처럼 잘 관리를 하면은 퍼포먼스는 보장이 되어 있다는 그 미국에서 BMW 인식을 대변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이게 BMW가 양아 성향이 있는 사람들이 몰고 다니는 차라는 인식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BMW가 양산형 럭셔리 브랜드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럭셔리 카를 시장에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 부자가 아닌데 부자 행세를 하는 사람이 부자처럼 보이고 싶을 때 사는 차가 BMW라는 인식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이런 테크를 탑니다. 학생 때는 그냥 아무 차나 잡히는 대로 탑니다. 그리고 무슨 사업을 시작하거나 인생에서 크고 작은 성공을 거두기 시작하면은 BMW에 넘어갑니다. 대부분이 이 단계에서 자빠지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자빠지고 나서도 BMW는 포기 못합니다. 그리고 자빠지는 그 어려운 그 단계를 넘어서 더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렉서스로 넘어갑니다. 왜냐면은 렉서스는 실용성과 사회적 지위를 보여주는 그 둘 다 갖춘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진짜 부자가 되면은 도요타 차를 타고 다닙니다. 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고 신경도 안 쓸 뿐더러 어떠한 상황에서도 시동 걸면 운전되는 그런 도요타를 탑니다. 당연히 그런 분들은 차고에 뭐 포르쉐나 뭐 레인지로버 몇 대씩 있습니다.
그런데 메인으로는 도요타를 몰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뭐 굵직한 테크가 이렇다는 거지 모든 BMW 운전자들이 뭐 양아 성향이 있다거나 뭐 이렇다는 거는 당연히 아닙니다. 괜히 감정이입해서 저한테 뭘 하시면 안 됩니다. 미국에만 그렇다는 거지 한국은 잘 모릅니다. 한국에는 뭐 점잖하고 건실한 분들이 이제 BMW를 탈 수도 있어요. 근데 미국은 그렇다는 거지 한국이 그런 건 아니니까 내를 잡아물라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잡아물라 하면은 선생님들 이제 고혈압이랑 대가리만 많이 빠집니다. 내한테 화내면 안 됩니다. 와, 막 휠이 진짜 엄청나게 더러붙는데 1대4로 남희석한 휠 클리너를 폼 분사기에 잡아넣은 다음에 골고루 뿌려주고 타이어 브러쉬와 휠 브러쉬로 구석구석 시원하게 씻어줍니다. 그런 다음 장갑 모양 미트에 다시 클리너를 뿌려주고 야무지게 문대줍니다. 검게 줄줄 흘러내리는 꼬정물을 스팀기로 시원하게 날려주면 No! 휠도 깔끔해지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BMW 330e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평단과 실제 차주의 평가가 갈리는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평단에서는 뭐 엔진 출력이 약하다, 특히 뭐 전기 모드에서 가속 제로백이 뭐 12초가 걸린다는 등 출력면에서 혹평을 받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두 가지로 운전이 가능하고 전기로는 23마일, 즉 37km 정도 달릴 수 있는 점은 고무적이지만 충전 속도가 느리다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차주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평합니다. 330e 차주들을 포함한 일반 차주들이 도대체 페달을 뿌리 끝까지 밟으면서 속력을 내는 경우가 도대체 얼마나 되는가냐고 물으면서, 더군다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 전기 모드로 가는 거는 속도를 즐기라고 하기보다도 경제적으로 운전을 하겠다는 건데, 전기 모드 제로백이 12초라고 지적질을 하는 것은 능지 패치가 뭐 윈도우 XP에서 멈춘 게 아니냐고 화내는 차주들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 2만 킬로 가까이 뛴 차주들은 아직도 연비가 리터당 25킬로가 나온다면서 연비 효율에 상당한 만족감을 표했고, 운전감 또한 깡통 모델이야 뭐 표준 driving 모드가 스포츠 모드로 잡혀 있어가지고 살짝 뻣뻣한 감은 있지만은 깡통 모델을 제외한 모델들은 준수한 driving experience를 제공한다면서 옹호했습니다. 한국에 이 차량이 팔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미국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상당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출퇴근은 전기로, 장거리는 가솔린으로 용도에 맞게 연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한 매력이 있습니다. 전기차 판매가 뭐 예전처럼 휘몰아치지 않고 다소 잠잠해진 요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미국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를 거듭하고 많은 차량들이 오랜 시간 사용되면서 문제들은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대부분의 차량 메커니즘이 가솔린 차량에 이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유지 보수 비용이 적게 든다는 전기차의 가장 큰 장점이 없는 전기차라는 의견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그리고 BMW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작업도 마무리되어 갑니다. 정말 처참한 상태의 BMW 330e가 밑돌쇠의 손을 거쳐 어떻게 변했을지 함께 결과 보시겠습니다.
Oh my gosh, it looks so good. Oh, it looks so much better. Look how good it is.
Do we have cameras? Are we keeping it?
It looks so good. Thank you so much.
We gotta
Yeah, window. I noticed that when I wash it, generally the water seep into stay in there.
It is?
So yeah, it's
Okay, I'm gonna get it. Do you love it? It looks so good.
Yeah.
Thank you.
No problem, no problem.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